준법 아우님 안녕하십니까? 착한형입니다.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저는 지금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주말에 가족하고 보내야 되는데요. 어, 일이 많다 보니까 어, 가족하고 못 보내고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방송 시청하는 아우님들 중에서 아, 변호사 되고 싶다, 법조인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, 일단은 삶의 질 웰빙 측면에서는 좀 비추합니다. 어, 제가 아직까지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, 평소에는 어, 사무실에서 제가 뭐 일을 할 시간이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. 재판도 가야 되고 경찰이나 어, 검찰 조사 입회도 가야 되고 또 의뢰인분들 찾아오시면 또 상담도 해야 되고 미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모자란 일들을 주말에 하루나 이틀 정도는 제가 꼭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족하고는 많은 시간을 좀 못 보내고 있는데요. 이런 점 감안해가지고 어쨌든 좀 삶의 웰빙을 좀 추구한다. 나는, 나는 어쨌든 간에 어, 일보다는 또는 돈보다는 어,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친구들과 시간 보내는 어떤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변호사 되시는 거, 법조인 되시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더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만약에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맨날 일만 하는 줄 알았다고 한다면 어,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봤을 것입니다. 자, 됐고요. 일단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은 제가 어, 모 배우분이 기르던 어떤 그런 개에 물려가지고 사망하신 어, 여성분이, 여성 할머니분이 계신데 그 사건에 대해서 제가 한번 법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저도 사실 이제 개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좀 약간 예방적 조치였던 그런 법적 어, 조치가 좀 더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자, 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요. 우선 법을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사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무슨 양을 쫓는 개라 하던 같은 개가 엄청 크죠. 뭐 거의 뭐 조그마한 송아지, 갓 태어난 송아지만한 개인데 이 개가 어, 주인의 손을 벗어나가지고 어떤 어, 일을 하던 할머니를 공격을 했다. 저는 사실관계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. 그런데 사실 이러한 어떤 그런 이제 개, 개들의 어떤 그런 공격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좀 예방적으로 사람이 다치거나 사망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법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길래 이게 잘 안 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 지금 화면에 법이 보이시죠? 어, 법을 보면 어, 등록 대상 동물의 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그 십삼 조에 나와 있죠. 그리고 제십삼 조 이에 맹견의 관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등록 대상 동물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삼 개월 이상 된 강아지, 개들을 말하는 건데요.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관할 구청이나 관청 등에 등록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개를 갖다가 키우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법에 따라 가지고, 어, 목줄을 한다든지 또는 어, 이동하면서 어떤 그런 이제 배설물 같은 거, 오줌을 싼다든지 뭐 똥을 싼다든지 이런 것들 다 치워야 되고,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런 법적인 어떤 그런 의무들이 부과되어 있습니다.
그런데 여기 보면 나와 있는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, 등록 대상 동물의 관리에는 여기 보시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줄 등 안전조치를 해야 하며 배설물을 잘 치워야 된다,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또 맹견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그런 개 말고 맹견은 따로 정해가지고 맹견 같은 경우에는 뭐라 되어 있습니까? 굉장히 좀 더 엄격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십삼 조 이의 일 항의 제이 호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목줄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입마개 등 안전장치를 해야 된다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맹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해치고 또는 사람을 사망케 하는 어떤 그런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더 많기 때문에 맹견은 목줄 플러스 이제 입마개까지 하게 되어 있는데, 이 십삼 조에 보면 일반적인 맹견 아닌 일반적인 어떤 그런 개들 같은 경우에는 입마개까지 할 필요는 그런 의무는 없는 거거든요, 사실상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감히 생각을 할 때는 만약에 이 사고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개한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의 어떤 그런 안전을 위해서 좀 입마개를 맹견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어떤 개들도 입마개를 하는 방식으로 좀 외출을 하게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 어, 사고가 난 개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이제 큰 어떤 그런 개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에서 정하는 이제 맹견에 속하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맹견이, 맹견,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맹견, 무서운 개, 큰 개 이런 것들이 맹견이 아니라 법에서 뭐 도사견이나 이런 것들, 누가 봐도 좀 무서운 개들, 그런 개들을 법에서 정한 어떤 그런 맹견을 딱 정한 그 개들에 대해서만 입마개까지 할 의무가 있는 거지, 그렇지 않고 단순하게 큰 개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아무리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이것도 맹견 같아 보이지만 법에서 정한 맹견은 아니기 때문에 입마개 등을 할 의무는 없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일정 정도 크기 이상의 개라든지 뭐 이런 맹견뿐만 아니라 일정 정도 크기 이상, 일정 정도 어떤 그런, 어, 공격성을 띈 개들 같은 경우에는 목줄뿐만 아니라 입마개를 하는 어떤 그런, 어, 법적인 어떤 그런 의무를 좀 부과하는 게 좀, 좀 더 어떤 사람들의 개를 안 키우는 사람들, 또는 이제, 어, 개를 키운다 하더라도 이제 그냥 밖에 그냥 노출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런 안전을 위해서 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동물 복지 차원에서는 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런 부분은 제가 또 법적인 지식이 좀 부족하다, 그런 부분, 법적인 지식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떻게 말할 좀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보면 어, 이렇게 이제 개로 인해서 사고가 난 경우에는 또 처벌을 합니다. 법, 이 법은 지금 보시다시피 동물보호법인데요. 보통 법에 보면 제일 아래쪽에, 그러니까 제일 뒷부분에, 화면상 아래쪽에 제일 뒷부분에 보면 처벌 조항들이 나와 있는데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쭉 내려보면 처벌 조항이 나와 있습니다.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 보면, 자, 쭉 벌칙, 자, 벌칙이 나와 있죠. 여기 보면 뭐라 되어 있습니까?
어, 십삼 조 제이 항 또는 십삼 조 이 제일 항을 위반하여 사람을 사망케 이르게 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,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로 돼 있는데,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등록 대상 동물에 대한 어떤 그런 의무, 목줄한다든지 또는 어떤 그런 기타의 어떤 그런 의무들을, 안전 의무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을 안 한 경우, 또는 맹견 같은 경우에는 어, 입마개를 안 한다든지 또는 목줄 안 한다, 이런 맹견의 어떤 그런 부가 의무, 의무를 안 한 경우, 안 한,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해가지고 사람이 어떻게 다치거나 어떤 하는 뭐 또는 아, 다치는 게 아니죠. 이건 사람 사망케 하는 거죠. 사망케 하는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, 처벌은 나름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무겁게 되어 있긴 한데, 어, 좀 일반적인 어떤 그런 개들, 맹견이 아닌 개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목줄만 하면 어떤 그런 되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법적인 의무가 좀 사실상 부과되어 있다 보니까 어, 좀 더 시민 안전을 위해서는 좀 더 어떤 그런 다른 어떤 그런 방책이 좀, 어, 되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잠깐 좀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좀 일을 하다가 또 약간 좀, 어, 리프레시 차원에서, 어, 우리 아우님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고자, 아, 방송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어, 보시는 분들, 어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어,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법. 어, 꺼야 되는데 어떻게 꺼내? 잠깐, 잠깐만.